여러분, 오늘은 2025년 하반기에 지급이 확정된 2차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전국민 지급이 아니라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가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대상 기준과 신청 방법이 조금 복잡해서 시기를 놓치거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조차 못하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렵지 않게 차근차근 가족이 알려드리듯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정책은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그냥 지나가기 쉽습니다. 특히 용어가 어렵거나 신청 절차가 복잡해 보이면 나는 해당 안 되겠지 하고 넘기시게 되죠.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신청 기간부터 말씀드릴게요. 신청은 2025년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입니다. 꽤 넉넉한 기간이지만 9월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주에 신청하실 분들은 요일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청 후에는 빠르면 다음 날 지급이 되고 카드로 충전 받으신 경우 문자나 앱 알림이 오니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기한은 2025년 11월 30일까지이며 기한이 지나면 자동으로 소멸됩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온라인 신청은 정부24, 국민신문고, 카드사나 지역 상품권 홈페이지, 그리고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제휴은행을 방문하시면 되고요. 지급 방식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충전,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급 대상입니다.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소득 상위 10%를 제외합니다. 건강보험료는 본인 부담금 장기요양보험료를 합산해서 계산하고 가구 단위로 산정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가입자 1인 가구 기준으로는 27만 3천 원을 초과하면 제외됩니다. 가구원이 많을수록 기준이 높아지고 맞벌이 가구나 1인 가구는 완화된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고가 아파트나 다주택 보유자, 고액 금융소득자는 추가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일반 국민 기준으로 25만 원이고 거주지가 비수도권이면 3만 원, 농어촌이면 5만 원이 추가됩니다. 저소득층은 더 많은 금액을 받습니다. 차상위 계층과 한부모 가정은 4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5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 건강보험료부터 조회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부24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건강IN 앱에서 조회할 수 있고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의 건보료 계산기 기능으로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소득이나 가구원 수 계산에 오류가 있거나 기준 적용이 잘못돼서 제외됐다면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민신문고, 주민센터, 모바일로 접수할 수 있고 지급기간 안에는 상시 접수가 됩니다. 심사 후 약 12주 안에 결과가 나옵니다. 정리하자면 신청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이고 첫 주에는 요일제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대상은 건강보험료 기준 상위 10%를 제외한 국민 90%이며 금액은 기본 25만 원에서 최대 55만 원까지입니다. 사용기한은 11월 30일까지입니다. 오늘부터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실 수 있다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족처럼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